안녕하세요. 초긍정녀 손쌤이 또 왔습니다. 자, 오늘은 뭐를 하실 거냐면은요, 오늘 저랑 같이 하실 거는 저번 시간에 했던 그 설정에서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내리시면 여기 설정이라고 여기 톱니바퀴 보이시잖아요. 자, 여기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와이파이 연결하는 거와 소리 및 진동, 소리 바꾸는 거, 그리고 디스플레이라고 해서 배경화면, 홈 화면 바꾸는 거를 좀 해보실게요. 그래서 오늘은 와이파이 그리고 소리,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연결이라는 부분을 터치해서 들어가실게요. 와이파이를 지정을 할 때가 있어요. 집에는 아마 거의 다 대부분 지정이 돼 있어서 스마트폰이 또 되게 똑똑하잖아요. 자, 집으로 가면은 집에 있는 와이파이를 잡게 돼 있어요. 자, 이러시면은 밖으로 나오셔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공공기관, 그냥 백화점, 구청, 시청, 요즘에는요 와이파이 안 된 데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커피숍에도 와이파이가 그 계산대에 가시면 와이파이는 뭐고 비번은 뭔지가 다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백화점이나 아니면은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안내 데스크에 가서 물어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설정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자, 얘를 터치하실게요. 자, 이렇게 터치하시면 이제 얘가 스마트폰이 여기하고 연결된 와이파이를 이제 잡아주게 돼 있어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면 이제 여기 연결되는 와이파이가 뭔지 모르고 이제 잡아야 된다, 내가 직접 잡아야 되신다 하시면 여기에 이제 와이파이가 주변에 와이파이 연결된 것들이 여기에서 자기가 원하는 와이파이를 선택하셔야 되세요. 만약에 KT 이거다 그럼 이걸 선택하셔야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 KJ 뭐 이런 게 있으면 KSJ 여기를 선택하셔야 되고, 자, 우리 그 사람도 사람의 이름, 고유 이름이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으세요. 자, 이 기기에 그 공유기의 이름이 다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 전산망이 이제 하나고 집에서는 상관이 없으세요. 자, 집에서는 뭐 쓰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공공기관을 갔을 경우에 전산망은 하나인데 뭐 공공기관에 오는 사람은 여러 사람이잖아요. 뭐 수십 명이 될 수도 있고 수백 명이 될 수도 있고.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전산망은 하나고 여러 사람이 쓰시면 아무래도 인터넷이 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뭐를 걸어 놓냐면 비밀번호를 걸어놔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보시면 밑에 있는 데가 이제 주변에 있는 와이파이들이 이렇게 얘가 알려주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자, 이 자물쇠가 이제 비밀번호를 걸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아셔야 이 와이파이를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 이거를 이제 쓰려고 제가 이제 선택을 만약에 하면 자, 이런 식으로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비밀번호를 이제 아셔야 이거를 쓰실 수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커피숍이라든가 공공기관 가시면 비밀번호도 알려주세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여기에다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그냥 입력하시면 번호가 이렇게 안 보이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비밀번호 표시를 하셔야 비밀번호를 내가 1로 썼는지 2로 썼는지 아니면 영어를 B로 썼는지 A로 썼는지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쓰실 때는 요거를 체크하시는 게 훨씬 더 알아보기 쉬우시겠죠. 예, 그래서 요거를 체크하시고 비밀번호를 치신 다음에 연결을 누르시면 그 와이파이를 쓰실 수 있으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와이파이를 쓰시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꺽쇠 있죠? 여기 왼쪽 꺽쇠를 다시 한번 눌러 보실게요. 블루투스에 대한 설명이신데요. 자, 블루투스를 한번 터치해 보실게요. 자, 요거는 이제 제가 등록된 디바이스라고 해서 등록된 이제 기기의 그 이름들이에요. 요거는 이제 무선 이어폰 있잖아요. 줄 없는 이어폰. 네, 그거의 그 기기 이름이세요. 이렇게 만약에 그 블루투스 그 쓸 그 기기를 전원을 켜시게 되면 얘가 스마트폰이 알아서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기기 이름이. 그러면 그거를 설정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 기기가 이 이름이면 얘를 터치하셔가지고 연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연결 중이라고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어느 건지 정확하게 쓰실 거를 터치하셔서 연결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이제 저는 요거는 이제 지금은 디바이스 연결할 수 없습니다라고 나오잖아요. 제가 지금 이거를 전원을 껐기 때문에 그래요. 블루투스에 연결을 할 거면 연결할 기기에 그 전원을 키셔야 된다라는 거. 그다음에 이거는 제 셀카봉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거기 전원을 키시게 되면 나오는 기기 이름, 거기 그 기기에 그 이름이 적혀 있어요. 예, 사실 때 거기에 뭐 박스에 적혀 있다라든가 아니면 그 거기 본체에 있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시고 정확하게 그거를 선택을 하셔야 서로서로 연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세요. 자, 왼쪽 꺽쇠 다시 한번 누르실게요.
자, 이런 식으로 와이파이랑 블루투스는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자, 왼쪽 화살표를 누르시면은요. 네, 이렇게 아까 그 설정 화면이 나오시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하실 거는 소리 및 진동 해서 소리를 좀 한번 바꿔 보실게요. 요즘에는 그 음악들이요, 다 저작권이 걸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짜로 다운받는 거는 거의 없으시다고 보시면 되고, 뭐 돈을 내시던 포인트를 쓰시던 이런 식으로 뭔가를 써가지고 그거를 내 핸드폰에 다운받으셔야 그 음악들을 쓰실 수가 있는 거고, 그냥 핸드폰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소리가, 그래서 여기 소리 및 진동을 한번 터치해 보실게요. 저는 이제 무음으로 이제 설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음량은 말 그대로 터치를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가 키우시는 거예요. 통화 중 전화 알림음도 크게 하시면 크게 나오는 거고, 제가 지금 무음으로 돼 있기 때문에 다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벨소리도 키우시려면 이걸 제 최대 위치 여기다 놓으시면은 소리가 제일 크겠죠. 자, 왼쪽 꺽쇠 요거 왼쪽 화살표 눌러 보실게요. 자, 이러시면은 여기 음량은 그 소리 크기고요. 크게 조절하는 거. 자, 그럼 벨소리가 있는데 이 벨소리를 선택을 하시면, 저는 제가 자주 듣는 음악을 다운을 받아서 그 음악으로 벨소리를 나오게끔 하거든요. 그래서 그 음악은 자기 핸드폰에 다운이 받아져야 되는 얘기고, 만약에 음악이 없으시다 하시면 여기 중에서도 고르실 수는 있어요. 자, 저는 이제 핸드폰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음악이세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 음악 이제 소리가 나면서 이 음악으로 바꾸실 수가 있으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꾸실 수가 있으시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내 음악이 이제 다운받은 게 있으시다. 그러시면 추가로 들어가셔야 돼요. 자기 핸드폰에 있는 음악들이 쭈루룩
원하시는 거 하나 누르시고요. 자, 이렇게 누르시면 이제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완료를 누르시면 되세요. 자, 완료면 여기에 벨소리 지금 바뀌시는 게 보이실 거세요. 자, 여기에서 이제 왼쪽 꺽쇠 화살표 요거 누르시고 나가시면 되시고요. 자, 오늘은 연결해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자, 그 다음에 소리 및 진동 알아보는 거를 하셨습니다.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필수겠죠? 구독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